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무역과 물류 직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역과 물류 직무는 짝꿍과 같은 업무입니다. 무역이 성사되어야 물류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무역은 국가 간의 물품을 사고파는 행위를 가리키고 국경을 넘어 재화나 서비스의 판매, 교환을 말합니다. 무역 직무로 취직을 하게 된다면 무역사무나 해외 영업이 대부분입니다. 시장조사와 거래처 발굴, 물품 구매와 영업, 수출입 관련 사무 업무와 관세 환급 업무 등을 맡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해외 시장 개척과 외국 기업과의 계약이 가장 중심이 됩니다. 물류는 수주받은 회사의 제품을 고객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업무로 제품의 효용 가치를 제고하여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특히 물류 담당은 물류비를 절감하여 기업의 이익을 확대하는 게 핵심 역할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물류계획을 수립하는 게 무역회사에서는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무역과 물류직무는 상경계열 학생들이 선호하는 학과로서 무역은 무역학과 출신을 우대하고 관련 자격증은 국제무역사와 무역관리사, 무역영어 자격증이 있습니다. 무역과 물류에 필요한 직무 역량으로는 제품을 확보해 이를 판매하는 것이 핵심이기 때문에 이를 원활하게 하는 커뮤니케이션 스킬과 물건이 오고 가는 과정에서 금액과 물품의 양들을 체크할 수 있는 꼼꼼함이 필수 역량입니다. 꼼꼼함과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리고 해당 산업에 대한 관심사를 바탕으로 한 지식을 갖고 있는지를 잘 체크해보시고 도전해보세요. 레쥬메이크 1:1 취업 컨설팅은 여러분의 강점에 집중하여 서류 합격은 물론 면접 준비와 연봉 협상까지 도와드립니다.